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laughs> 예, 전어진 선수 안녕하세요.
네.
예. 뭐 그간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에?
어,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시합도 잘 뛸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해서 그냥 계속 운동만 계속 꾸준히 했습니다.
음,
운동만 꾸준히 하고 있었고 뭐 운동선수로서의 생활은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음,
지금까지 계속. 네.
음. 근데 뭐 지금 제가 이렇게 오늘 좀 모신 이유가 운동을 계속 하셨다고 하셨는데 이게 참, 음, 운동을 계속 좀 못하는 상황으로 좀 되시는 듯한 느낌이 있으셔서 예, 그것 때문에 좀 연락을 드렸는데 뭐 약간 어떤 상황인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 아, 네네. 어, 일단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그런 증상이 온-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와가지고 그래서 주말 중으로 이제 앞으로 이번 주 주말 중으로부터 해서 치료를 받으려고 하고 있고, 일단은 제일 첫 번째는 정신적인 그런 이제 문제가 제일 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에 뒤따르는 육체적인 문제도 좀 이제 좀 제가 한 번쯤 뒤돌아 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 부분을 잡지를 못하면은 하나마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어쨌든 간에 제가 시합을 나가고 선수로서 이겨야 되는데 백날 진다고 해도 화끈하게 싸우고 뭐 한다고 해봤자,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프로로서 중요하지만 결국 승자가 이제 무조건 기억에 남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잡지 못하면은 그때 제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린 것처럼 여기서는 누구든 싸우면 이긴다, 이길 수 있다는 말을 하는데 머리에서는 아, 너 아니야, 너 이렇게 해서는 너 져, 계속, 그러니까 이성과 감성이 계속 부딪히더라고요, 안에서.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뭐 완벽하게 해결하고 나간 선수들은 없지만은 적어도 제가 제일 중요하고 제가 지, 그 지금까지 걸림돌이 되었던 거를 조금이라도 이제 매듭을 풀지 않으면은 선수생활 하나 마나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뭐 설령 제가 복귀를 못하게 되더라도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어설프게 커리어도 어설픈데 어설프게 파이터라는 거를 잡고 있는 것도 좀 제 스스로도 좀 부끄러워서 일단은 확실히 그냥 선수로 당분간은 선수라는 거를 좀 내려놓고 좀 마음을 좀 편히 비우고 운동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번 이제 그렇게 한번 결정을 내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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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한 그런 고-, 이렇게 고민을 한 일 년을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
일 년, 음,
예, 계속 하, 그래도 시합을 계속 나가면서 극복을 해볼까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해볼까 많은 경우의 수를 따져봤는데 어, 저 지금 상황에서는 저한테 이게 제일 맞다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결정을 내렸, 내렸죠.
음,
그렇게. 네.
음.
그 PTSD? 예, 요즘, 요- 요즘에 흔히 얘기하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아, 네네, 예, 네, 네.
그 뭐 원인을 좀 살짝 여쭤봐도 될까요?
아, 되게 어릴 때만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엄청 이제 되게 늦둥이에요.
음,
저희 아버지가 사십팔 년생이시고 어머니 오십팔 년생이세요.
어, 음,
일단은 이제 스물여덟 살이면 그렇게 어린 나이는 아니잖아요. 젊은 나이긴 하지만 이제 책임감이 있어야 될 나이인데, 일단은 거기서 오는 되게 어깨의 무거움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리고 이제 저 이제 친척 이제 이모가 계신데 이모도 혼자 살고 계시고 연세가 사십육 년생이세요.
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저도 모르게 그냥 뭐 제가 되려 찔리는 건지 아니면 사실 파이터라는 생활 자체가 안정적인 그런 생활을 보장받는 직업은 솔직히 아니잖아요. 아직까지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제 되려 스스로 찔리는 건지 계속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도 그냥 죄송한 거죠.
음,
계속. 어쨌든 간에 부모님도 연세가 많으시고, 아니, 지금도 일을 하세요.
어,
부모님이 아직도 아버지, 아버님도, 아버지도 이제 노인 일자리를 나가고 계시고 어머니도 일을 나가고 계신데, 그게 일단 첫 번째로 저한테는 되게 좀 그거죠.
음, 음,
왜냐면 연세가 좀만 젊으시면은 아, 내가 앞으로 몇 년만 딱 마음을 더 잡고 더 해보자 생각을 들 텐데, 사실상 부모님 이제 저희 아버지 연세만 되셔도 하루하루가 다르시단 말이에요.
음, 그럼요.
솔직히 일이 넘으시다 보니까 일단은 그거에 대한 부담감이 커, 그 부담감이라고 해야 되나? 어깨의 짓눌림이 되게 요번에 결정하는 데 있어서 크게 작용을 했었고, 그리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엄청 많이 싸우셨어요.
음,
이제 부부싸움이 많으셨고 가정 불화가 많았는데, 그 아버지가 술을 좋아하세요.
음, 아이고,
술을 좋아하시는데 아버지, 그리고 최근에 전에 제가 한번 에디 선수랑 시합하고 나서 에스엔에스 글을 남겼, 썼을지 모르겠는데 치매가 있으세요. 그게 알코올성 치매로 오신 건데, 어릴 때부터 술을 엄청 많이 드시고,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였냐면 예전부터 술을 많이 드시고 나면은 무슨 짓을, 뭐, 어떤 행동을 하셨는지 아예 기억을 못 하세요.
아이고, 음, 아이고,
그러니까 되게 그 정도면은, 그러니까 그냥 제 주위에서 뭐 누가 부부싸움을 하셨다, 뭐 우리 엄마 아빠가 싸웠다라고 들었을 적에 솔직히 말해서 저희 집보다 심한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였냐면은 제가 또 애기였으니까 옆집 뭐 아래층 또 위층 이런 데에서 아, 옆에서 애기 우는 소리가 들린다, 너무 심하게 들리고 욕소리, 욕소리 너무 많이 들린다는 식으로 신고가 많이 들어와서 경찰들도 저희 집에 찾아왔던 게 사실 한두 번이 아니었고, 하다 보니까 그 상황 속에서 되게 좀 저한테 뭐라 해야 될까, 상처를 많이 자- 받을 만한 일들이 몇 가지가 굉장히 있었어요.
음, 네, 음, 음,
근데 그 상처들이 제가 어릴 때부터 복싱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몸이 힘들면 다 잊잖아요.
네,
사람이 너무 너무 힘든 게 잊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잊은 줄 알았어요. 잊은 줄 알고 있었는데 재작년에 아버지가 한번 사고가 크게 한번 나셨어요.
어, 아이고,
사고가 한번 크게 나시고 이제 점점 더 이제 치매 증상도 심해지시고 하는 걸 보다 보니까 모르겠어요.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옛날에 그런 제가 상처를 겪었던 트라우마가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게 어, 저도 모르게.
음.
그래서 특정 물건을 보면은 그러니까 그 흥분, 뭐라 해야 되지? 심장이 뛰고 하는 걸 주체를 못 하겠어요.
어, 예.
어떤 특정 물건을 보면은. 집에 흔히 있는 물건이에요. 집에 흔-, 흔히 물건을 많이 쓰는 물건인데 그 물건을 누가 들고 있는 것만 봐도 심장이 떨리는 걸 주체를 하지 못하겠고,
공황 아닌가요, 그거?
공황이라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이제 어릴 때 트라우마로 그런 걸 이제 느끼는 거여서, 그러니까 그 물건을 보고 있으면은 제가 감당을 못 하겠는 거예요.
음, 음,
제가 물건 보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저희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 강아지를 저도 모르게 끌어안고 있고, 되게 그거 보면 미치, 그걸 뺏어버리고 싶고, 예, 뺏어버리고 싶고, 저거를 막, 막 부셔버리고 싶고, 그런 생각이 막 계속 들더라고요.
네. 음, 빨리, 예. 음,
그래서 아, 이 증상을 느끼기 시작한 게 한 일 년 전부터인데, 아, 뭔가 잘못됐구나, 잘못됐구나.
네.
되게 이거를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겠구나 싶어서 일 년 내내 고민을 했었죠. 그리고 이로 인해서 제 부상도 같이 따라왔다고 생각이 되는 게, 이걸 잊으려고 운동을 더 했어요. 했었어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정말 밀려날 정도로 제가 이거 육체적으로 좀 힘들었다고 했던 거는 제가 디스크가 굉장히 심해요.
음, 아,
디스크가 심한데, 그러니까 아파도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무거운 걸 들고 막 차라리, 차라리 여기가 아픈 것보다 이게 내 몸이 아픈 게 낫다는 식으로 하다 보니까 몸이 정말 많이 망가지더라고요.
음,
그게. 이게 결국에는 제가 제 힘으로는 혼자서는 이게 극복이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워낙 좀 무거운 얘기, 주제의 얘기고 하다 보니까 함부로 누구한테 말씀을 드리기도 어려웠고 사실은.
음, 네네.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네, 그래가지고 쉬, 쉬, 아, 그냥 좀 쉬어보자. 어떻게 보면은 십 년 프로 데뷔를 십 년 전에 했고 제스트 단체를 뛰었었거든요.
음, 네.
정말 운동을 쉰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아, 한 번쯤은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운동을 그만, 완전 그만둔다는 게 아니라 한 번쯤은 이제 나의 그동안 이제 내가 억지로 담아뒀던 그런 육체적인 정신적인 거를 한번 되돌아봐서 한번 비워내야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과감하게 선택을 했죠.
음, 음,
그렇게. 시합은 굉장히 지금도 뛰고 싶어요. 상당히 뛰고 싶은데 아, 이대로 좀 이렇게 준비했다가는 아, 정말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결정을 했죠.
음,
제일 큰 요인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그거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크게 작용을 했죠.
음, 음,
제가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네.
음. 전어진 선수를 생각하면 일단 강한 육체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딱 이렇게 딱 보여주면 별명도 실버백이고, 예, 그런데 그런 전어진 선수 안에는 남모를 그런 큰 상처가 엄청나게 큰 상처가 곪고 있었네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그쵸. 이제 왜냐면 또 제가 막 이제 겉으로 풍기는 이미지가 술도 좋아할 것 같고, 저 담배도 한 번도 안 피웠거든요, 저는.
음.
운동하면서. 네. 그리고 저는 술도 안 마시는 게 또 요즘 유행하는 헬창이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아 근육 빠질 것 같고 그래서 술을 정말 안 마셔요. 왜냐면 아버지가 이제 술 드시고 실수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저도 술을 마시고 싶죠.
음.
왜냐면은 저도 뭐 이제 스트레스도 받을 때도 있고 나이도 젊고 하니까 예, 같이 술 마시고 하고 싶은데 아, 술만 마시면은 이제 저희 어머니 생각이 나는 거죠.
친구들도 뭐, 네. 아,
아버지한테 너무 고생을 했으니까 저도 모르게 아, 제가 어쨌든 간에 저희 아버지니까 제가 닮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 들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아, 내가 뭔가를 확실히 이루기 전까지는 술을 입에 대지 말자라는 생각이 굉장히 더 뿌리 깊이 박히게 돼서 그런 이제 외상 후 스트레스를 느끼고 나서부터도 더 술을 멀리 했었어요.
음, 음, 네.
더. 근데 지금 역으로 생각하면은 몸이 이렇게 아프니까 아, 차라리 술을 마실 걸 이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어요. 그 정도로 제 몸을 자해하듯이 운동을 많이 했었어서 되게 그냥 우스갯소리로 아, 그냥 술을 마실 걸 이 생각도 가끔 했었죠.
어,
예전부터. 네.
그러면 말 그대로 진짜 몸이 힘들어서 지쳐서 자는 그런 느낌이었겠네요.
네, 그 하루라도, 그러니까 제 몸이 어딘가가 아프지가 않으면은 그 하루가, 하루 동안 그 트라우마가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 제가 그 특정 물건은 계속 눈에 보이거든요. 계속 어딜 가나, 웬만하면 어딜 가나 있는 물건들이기 때문에 그 물건을 보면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막 아, 뺏어버리고 싶고, 심지어는 그걸 들고 있는 사람을 어떻게 해버릴까?
음. 어, 어, 예.
막 힘은 있으니까 막 정말 나쁜 생각을 저도 모르게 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너무 그 물건이, 예, 그 보고 있기만 해도 식은땀이 나고 심장이 뛸 정도로 너무 고통스럽다 보니까 저거 들고 있는 사람 자체가 꼴 보기가 싫은 거예요.
고통스러우니까. 음,
그거를 제가. 그러다 보니까 되게 그것 때문에라도 제 하, 몸을 계속 괴롭히지 않으면은 잠을, 잠을 떠나서 일상생활 때 굉장히 힘들었었죠.
음, 음.
계속 거기.
그 디스크가 날만도 한 게, 어, 십 년 동안 몸을 혹사한 거잖아요.
네. 굉장히 혹사시켰죠. 그리고 허리뿐만 아니라 양쪽 어깨 부상 자체도 그 당시에 다 쉬면 괜찮아, 괜찮아질 만한 부상들이었어요.
온몸에 예.
처음에 증상들이.
얕았으니까 처음에는.
네네. 대부분 부상들이. 근데 어릴 때부터 그런 이제 스트레스를 받았을 적에 아니면 어릴 그 감수성이 워낙 예민할 시기잖아요, 사춘기가. 그럴 때 이제 제가 사실 복싱을 굉장히 하기 싫어했었어요. 너무 관장님도 무섭고, 예, 너무 어렵고 같이 운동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도 그만뒀단 말이에요.
어려, 어렸을 때부터 시작하셨죠. 예.
그 스파링 자체도 워낙 세게 하는 좀 그 당시에 세게 했었기 때문에 어린 나이 때 기댈 데가 없었던 거예요. 지, 이제 그렇게 복싱장에서 맞고 정말 두드려 맞고 막 집에 오면은 아, 저 쉬고 싶은데 집에 오시, 오면은 분위기 막 이제 싸우시, 정말 심하게 싸우시고 막, 그러니까 정말 제 자신에서 한번 칭찬을 하고 싶은 게 크게 삐뚤어지지 않은 게 정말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좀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그런 게 있었고. 음,
근데 그게 이제 나이를 먹어오면서 운동선수 생활을 할수록 그걸 제가 대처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 대처를 이제 뭔가 무슨 일이 있어 스트레스를 받을 적에 저는 뭐 술을 안 마시고 운동을 푼다고 하지만 그 운동으로 푼다는 게 너무 도가 지나쳤던 거죠.
음,
그것도 이제 어느 정도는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되는데 아, 그냥 이럴수록 더 운동을 하고 아프든 말든 더 밀고 때리고 때리고 치고 받고 이렇게 해야 된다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동안 몸이 정말 많이 망가졌었죠.
음, 음,
망가졌었는데 일 년 전에 확실히 그 이제 스트레스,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 증상이 확실히 이제 터지고 나서 아, 더 이상은 이제 안 되겠다.
음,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되게 혼자서 고뇌를 많이 했어요.
음,
왜냐면 정말 시합이 뛰고 싶고 특히 저는 뭐 은퇴라는 시기를 딱히 정하고 싶지 않고 계속 뛸 수 있을 만큼 뛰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도 일단 한 번쯤 한 템포만 좀 내려놓는 게 조금이라도 젊을 때 내려놓는 게 기회는 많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내려놓자는 마음가짐을 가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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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어릴 때 그런 상처 때문에. 네.
격투기 선수들이 다치면 재활을 하잖아요.
네네.
몸에 대해서 재활을 하고 다시 돌아오는 경우도 많고요.
그쵸. 네.
그러면 저는 전어진 선수는 어떻게 보면 좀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그 그쪽 멘탈이라든가 그런 정신적인 부분에서의 그 재활이랄까요?
네. 네, 그렇죠. 제가 가져야죠.
그 재활 기간을 갖고 다시 어떻게 보면 돌아오시는 거잖아요.
네.
그게 뭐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거 아닐까요? 예.
그쵸. 저 좋을 수 있는데 이제 마찬가지로 이 다짐을 할 적에도 이성호 감독이 충돌했던 게 극복할 수 있다.
예. 예. 음. 음.
모르겠다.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음.
솔직히 말해서 극복할 수 있다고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 제가 에스엔에스 글에다가도 이제 서른 살, 서른 살 여름에 저는 이제 서른 살 여름에 복귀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더 이 악물고 한번 해야죠. 앞으로 제 운동뿐만 아니라 제가 앞으로 살아갈 나를 위해서 산다는 생각으로 더, 더 성숙해진다는 생각으로 해봐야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한번, 한번 해봐야죠.
음.
네.
아니.